네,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그 씬 찍을 때 너무 웃겼는데 웃음을 참느라고 혼났어요. 근데 그 장면 외에도 그렇게 너무 재밌는 씬들이 초반부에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닌데 오늘 처음으로 완성된 영화를 영화관에서 모니터링을 하게 되었는데 참 영화가 끝나고 이렇게 좋은 영화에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과 그리고 감독님과 이렇게 작업할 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쁜 날입니다. <laughs> 큰 애틋한 러브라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영화 보셨나요? <laughs> 제일 크다면 큰 게 손을 잡은 일인데, 네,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 씬이 굉장히 너무 설렜어요. 영화 보면서도 아, 정말 좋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 씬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네, 그 정도의 러브라인 정도? <laughs> 네. 류승룡 선배님이랑 인권 선배는 왜 빼시나요? <laughs> 정말 제가 작품마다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제가 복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늘 하고요. 그리고 굳이 그분들의 매력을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